음악에게. 어떤 연주회에서의 낭독. 정현종. 음악이라고 발음하자 두 발이 땅에서 조금 떠오른다. 음악, 공기의 정령. 귀로 들어오면 심장의 고동은 울린다. 꽃피는 템포로, 웃는 리듬으로, 더구나 이 소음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. 음악이여, 너는 청각이 괴롭지 않고 숨쉬기는 한결 편하게 하여 기쁘거나 슬프거나 이마를 높이 쳐들게 하는 에너지이리. 네가 만일 자연과 영혼의 소리의 정화라면은 다시 너와 함께 내 두 발은 조금 떠오르느니.